이제는 이 버튼 하나로 전기요금 걱정 끝이에요. 무더운 여름 에어컨 없이는 살 수 없잖아요. 하루 종일 틀자니 전기요금이 걱정되셨죠? 에어컨 요금 줄이는 데는 이 버튼 하나면 충분해요. 바로 절전 또는 에너지 절약 버튼이에요. 브랜드마다 이름은 달라도 대부분의 에어컨에 이런 기능이 있어요. 삼성은 절전 AI 절전 버튼 누르세요. LG는 인공지능 절전 버튼 누르세요. 캐리어는 에너지 절약 버튼 누르세요. 위니아는 절전 운전 버튼 누르세요. 누르기만 하면 전기세가 줄어드는 이유는요. 이 버튼들은 에어컨 핵심 부품인 압축기 작동 시간을 줄여서 전력 사용량을 낮춰줘요. 일반 냉방보다 약 2040%까지 전력 소비를 줄이는 효과가 있어요. 설정 온도는 2628도로 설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낮게 설정하면 절전 모드가 무의미해질 수 있어요. 혹시 에어컨에 절전 버튼이 없으면 사용하는 에어컨 리모컨에 절전이나 에너지 절약처럼 명확한 버튼이 없어도 실망하지 마세요. 해당 기능이 없어도 전기요금 절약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 많아요. 송풍 모드를 적극 활용해보세요. 에어컨 켜자마자 처음 5분은 송풍 모드로 실내 공기 순환시키세요. 전력 소모 적으면서 실내 공기 빠르게 순환시켜 냉방 시작할 때 효율 높여줘요. 또한 취침 전이나 외출 전 10분에서 20분 정도 송풍 모드로 전환하여 에어컨 내부에 맺힌 습기를 말려주면 곰팡이 막고 불쾌한 냄새 줄이며 다음 사용 시 냉방 효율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이 돼요. 제습 모드도 현명하게 활용하세요. 꿉꿉하고 습한 날씨에는 제습 모드가 효과적일 수 있어요. 제습 모드는 냉방 모드보다 상대적으로 전력 소모 적으면서도 실내 습도를 낮춰 체감 온도를 더욱 시원하게 만들어줘요. 다만 너무 오랫동안 제습 모드 쓰면 실내가 과도하게 건조해질 수 있으니 적절한 시간 동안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수동으로 온도와 풍량을 조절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절전 버튼이 없더라도 설정 온도를 26도에서 28도로 유지하고 풍량을 약풍 또는 자동으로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온도를 낮게 설정하고 강풍으로 계속 틀면 그만큼 전기 소모가 많아져요. 실내가 충분히 시원해졌다고 느껴지면 설정 온도를 12도 높이거나 에어컨을 끄고 선풍기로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이 전기요금 절약에 훨씬 효과적이에요. 타이머 기능을 적극 활용하세요. 취침 시나 외출 시 에어컨을 계속 켜두지 않도록 타이머 기능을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잠들기 한두 시간 후 에어컨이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하면 불필요한 전력 낭비 막고 알뜰하게 시원함 유지하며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부 지원 제도도 꼼꼼히 챙기세요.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에요. 에너지 소비효율 1등급 제품 사면 구매가의 10%를 돌려받아요. 최대 30만원까지 환급 가능해요. 한국전력주택용 에너지 캐시백 제도예요. 직전 2년 같은 달 평균 사용량보다 전기를 3% 이상 절감하면 다음 달 요금에서 자동 차감 혜택 있어요. 실시간 전력 사용량과 예상 요금은 한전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해요. 자영업자분들 주목하세요. 개문 냉방 금지예요. 문을 열고 에어컨 트는 개문 냉방은 반드시 피하세요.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개문 냉방 시 전력 소비가 문을 닫고 쓸 때보다 3, 4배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여름철 에어컨 사용 무조건 아끼기보다 똑똑하게 아끼는 게 핵심이에요. 당장 오늘부터 알려드린 팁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똑같이 시원한데 다음 달 전기요금이 확 줄어 있도록 현명하게 사용하세요. 주변의 다른 분들과 공유해주세요.